제가 유튜브 편집을 하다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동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제가 배가 고파서 와규 버거를 시켰는데 홈서비스로 이게 단품이 6,300원, 세트가 8,400원인데 이게 햄버거가 리뉴얼이 됐다고 하는데 제가 좀 많이 충격을 먹어가지고 일단은 제품을 좀 보여드릴게요. 일단 크기는 불고기 버거, 대리 버거만 하고 보시면 겉에 보시면 치즈랑 이렇게 패티랑 나와 있고요. 제가 왜 이걸 찍었냐 보여드리면 안에 들어가 있는 양상추랑 채소랑 이런 것들이 있는데, 와, 이게 빵도 바뀌었고 소스도 바뀌었고 여러 가지가 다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전화를 해서 이게 잘못 온 게 아니냐라고 말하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사진이랑 너무 다르지 않냐, 당연히 제품 다 과대로 해서 찍어서 올리긴 하겠지만 양상추 양이나 양파나 여러 가지 사진이랑 너무 달라가지고 제가 크기도 그렇고 얘기를 하니까 그 말만 계속 얘기하고 죄송하다고 하는데 이렇게 리뉴얼이 됐다고 하면 누가 세트 버거를 8,400원씩 주면서 이렇게 시켜 먹을까 싶더라고요. 차라리 이 돈이면 불고기 버거를 두 개 먹던지 할 것 같은데 제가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좀 찍게 됐습니다. 약간 8,400원짜리 치즈 불고기 버거 먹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? 저는 이제 다시는 롯데리아 안 시켜 먹을 것 같아요. 진짜로. 와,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. 와.